복귀 백삼십팔 일차의 시작은 위탁 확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팔찌도 좀 팔렸고 다른 아이템도 어느정도 팔려서 나쁘진 않네요. 위탁은 새롭게 아이템 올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위탁 다음엔 이벤트 모털몬을 잡았고요. 모노드라몬 오 단도 부활을 했습니다. 백 일간 디지몬화를 주는 이벤트에서 사에서 오 단화를 받았는데 운 좋게 모노드라몬을 스캔했더니 오 단이 떠버렸네요. 정말 운이 좋았습니다. 모노드라몬 부화 다음엔 이벤트 메라몬을 잡았고요. 메라몬 다음엔 이벤트 유키다로몬도 잡았습니다. 유키다로몬 다음엔 나머지 이벤트 일 캐템 위에 빙하지역 디지몬들을 잡았습니다. 이벤트 일 캐 다음엔 사마이케를 했고요. 사마이케 다음엔 이벤트 시드라몬 던전에서 시드라몬도 잡았습니다. 시드라몬 다음엔 소환소에서 이벤트 버그진과 메타진을 잡았고요. 소환소에서 이벤트 디지몬들을 잡은 뒤에는 일일 진화템 드로우도 했습니다. 하루에 두 번, 한 번당 백 엠을 주면 할 수 있는데 이걸로 융합도 하면 돈도 벌 수 있고 아주 좋습니다. 일일 드로우 다음엔 카오스몬 일 캐를 위해 키메라몬을 잡았고요. 드디어 오늘로써 카오스몬 첫 번째 구간을 클리어하게 되었네요. 우선 이 첫 번째 구간만 하더라도 십일 일이 걸렸습니다. 이제 카오스몬 일 캐는 두 번째 구간에 돌입했는데요. 카이저의 실험실 노마 난이도에서 반초레오몬을 이십 일 동안 잡아야 합니다. 난이도도 올라가고 첫 번째 십일 일에서 이십 일로 늘어나서 두 개만 합쳐도 한 달이 넘어가는 시간이 걸리네요. 카오스몬 일 캐 다음엔 다시 유니온 육성을 해볼 건데요. 스파이럴 일 캐로 라나몬의 레벨을 사십육까지 올려보겠습니다. 유니온 작을 위해 가속 부스터도 두 개를 구매했네요. 가속 부스터도 사고 적용도 했으니 고유한수 패티메라몬 존에서 라나몬의 레벨을 올려보겠습니다. 패티메라몬에서 라나몬의 레벨은 오십육이 되었는데요. 이어서 미군 삼 층에서 레벨을 올려보겠습니다. 미군 삼 층에서 팔십칠 레벨까지 올렸는데요. 이어서 바다 에어리어 연체몬을 사냥하면서 레벨을 올려보겠습니다. 라나몬의 레벨을 구십사까지 올려준 뒤에 잠시 소환소에 왔는데요. 이벤트 시드라몬을 잡기 위해 잠시 들렀네요. 다시 유니온 육성으로 돌아와서 백삼 레벨까지는 대리포 서부, 백삼 레벨부터 백십 레벨까지는 대리포 동부에서 사냥을 이어가겠습니다. 그렇게 사냥을 하다가 초월을 하려고 보니 보관소 슬롯이 부족해졌는데요. 바로 위탁에서 보관소 확장템을 구매했습니다. 보관소 확장 후에 라나몬 초월도 무사히 했네요. 초월하고 다시 동부 사냥을 시작했는데요. 근데 사냥을 하면서 이번엔 라나몬을 백사십 레벨까지 올려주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슬슬 백사십 작도 시작해보고 싶어서 시도해보려고요. 근데 백사십 레벨 작을 하기엔 라나몬이 너무 약해서 막강으로 강화를 좀만 해주겠습니다. 강화는 공격 후역으로 마무리했네요. 이제 다시 동부로 돌아가서 사냥 이어가겠습니다.
한 시간 정도를 열심히 사냥을 하니 라나몬의 레벨이 결국 백사십 레벨이 되었는데요. 확실히 막강이라도 특히 크리를 강화하니까 육성이 훨씬 쉽더라고요. 역시 유니온 육성할 때는 크리티컬 수치가 많은 영향을 주는 것 같네요. 레벨 백사십을 찍으니 수지 효과도 네 개까지 받게 되어서 유니온 실버까지 한 단계 더 다가갔네요. 모든 수지 효과를 받게 되었을 때 들어온 저 보라핑크 빛깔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라나몬에 이어서 백십 레벨을 찍었던 다른 디지몬들도 막강을 해서 백사십 레벨까지 올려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고브리몬부터 막강을 해보겠습니다. 고브리몬은 공육 쿠육 막강으로 마무리했고요. 바로 원시 고브리몬도 강화를 하겠습니다. 원시 고브리몬도 똑같이 공육 쿠육 막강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대리포 동부로 가서 백사십 레벨까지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렇게 강화까지 해서 대리포 동부에서 열심히 사냥한 결과 원시 고브리몬을 백사십 레벨까지 올렸습니다. 생각보다 빠르게 한 시간도 안 걸려서 렙업이 끝났네요. 원시 고브리몬도 수지 효과를 네 개 받아서 이제 원시 고브리몬 유니온은 끝나게 되었습니다. 원시 고브리몬 육성이 끝났으니 이제 바로 고브리몬으로 대리포 동부에서 사냥을 하면서 렙업을 하겠습니다. 한 시간 정도의 시간을 사냥을 계속하니 고브리몬도 백사십 레벨을 달성했네요. 고브리몬도 수지 효과 네 개를 받으면서 고브리몬 유니온 육성은 끝났네요. 고브리몬과 원시 고브리몬을 백사십 레벨을 달성하니 원시시대 유니온 수지 효과 네 개를 받게 되었네요. 두 마리를 육성했는데 세 개의 유니온이 활성화되니 보너스를 받는 느낌이라 너무 좋네요. 고브리몬 형제들이 육성이 끝났으니 이번엔 기즈몬을 유니온 육성을 위해 강화를 해주겠습니다. 기즈몬 강화는 다른 유니온 육성 디지몬들과 같이 공육 쿠용 막강으로 해줬네요. 강화도 끝냈으니 기즈몬으로 대리포 동부 사냥을 시작하겠습니다. 대리포 동부에서 한 시간 정도 사냥을 하니 기즈몬의 레벨도 백사십 레벨을 만들어줬네요. 그렇게 기즈몬도 수지효과 네 개를 받으면서 기즈몬 유니온 육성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기즈몬까지 육성을 하니 다음 유니온을 위해 디지몬 부화도 해야 하고 또 부백디도 필요해졌는데요. 그래서 시작의 마을로 가서 디코드 머신에서 부백디를 뽑아서 부화를 시도했습니다. 부백디를 뽑다가 부백디를 한 오십 개 정도를 먹어서야 겨우 수인몬을 오 단계를 성공했습니다. 사실 실패하는 것도 보여드리려다가 너무 안 붙어서 중간에 포기하고 오 단 성공한 것만 보여드리게 되네요. 진짜 이렇게 오 단 가는 게 힘들어 본 적은 처음입니다. 정말 많은 부백디를 사용하고 그 부백디를 얻기 위해 많은 디코드 카드가 들어갔지만 그럼에도 오 단 부화를 하니 속이 시원하네요. 어찌 보면 예전 오 단 디지몬 얻기 위해 노력했던 추억의 한때가 떠오르기도 합니다. 수인몬 부화를 끝내고 예전 초월을 못했던 카우보이몬 초월도 해주면서 복귀 백삼십팔 일차는 마무리하겠습니다. 복귀 백삼십구 일차의 시작은 벌구몬 스피릿 소환 카드를 구하러 은빛 호수에서 에레몬을 잡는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스피릿 카드가 매물이 없어서 번개속성 디지몬을 잡는 건데 이게 생각보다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확성기로 카드를 구해봤는데 유튜브를 보신 시청자분께서 선물로 카드를 주셨습니다. 일 티로 구매하려고 했는데 그대로 일 티를 주셔서 정말 감사히 받게 되었습니다. 선물 받은 볼그몬 소환 카드를 바로 소환소에서 소환해봤는데요. 이 녀석은 블리츠몬이랑 비슷하게 풍뎅이처럼 생겼는데 뭔가 탱크같이 생겼네요. 볼그몬을 잡은 뒤에는 이어서 이벤트 시드라몬도 소환소에서 잡았습니다. 이어서 이벤트 머그진과 메탈진도 잡아줬네요. 볼그몬을 잡고 얻은 스피릿으로 볼그몬도 부활을 했습니다. 볼그몬에 이어 슈트몬도 카드를 구입해서 소환소에서 스피릿을 얻어줬고요. 슈트몬 다음에는 크리티컬 암도 위탁에서 구매했습니다. 유니온에서 크리티컬 암이 들어가는 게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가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한 개 구입해줬습니다. 크리티컬 암 구매 후엔 위탁도 확인했는데요. 대부분의 아이템들이 팔린 게 보이네요. 위탁은 새롭게 아이템 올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좋은 소식이 있는데요. 백 일 디지몬 날 이벤트에서 원래 대부분 사 단을 주는데 오늘은 오 단을 운 좋게 받게 되었습니다. 크어몬 계열이 아니라 일반 아로마몬이지만 그래도 오 단을 만들기 위한 부백디와 중급 데이터 값을 아꼈네요. 아로마몬 다음엔 이벤트 모털몬을 잡았고요. 모털몬 다음엔 이벤트 메라몬도 잡았습니다. 메라몬 다음엔 이벤트 유키다루몬도 잡아줬네요. 유키다루몬 다음엔 나머지 일 캐템 모으기 위해 빙하즉 디지몬들도 잡았습니다. 이벤트 일 개 다음엔 이벤트 시드라몬 던전에서 시드라몬을 잡았고요. 시드라몬 다음엔 카오스몬 일 캐를 위해 반초레몬을 잡았습니다. 카오스몬 일 캐 다음엔 오늘도 유니온 육성을 해볼 건데요. 오늘은 전에 키워두었던 코테몬을 동부사냥을 통해 백사십 레벨까지 올려볼 겁니다. 한 시간 정도의 사냥을 하니 코테몬의 레벨이 백사십 레벨이 되었습니다. 코테몬도 수집 효과 네 개를 받게 되어 코테몬 유니온 육성도 이것으로 마무리네요. 코테몬 다음엔 케라몬을 육성해볼 건데요. 이 녀석도 백사십 레벨까지 올려보겠습니다. 케라몬도 한 시간 정도 사냥을 하니 백사십 레벨을 달성했네요. 케라몬도 수집 효과 네 개를 받게 되어서 케라몬 유니온 육성도 끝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도그몬을 키워볼 건데요. 우선 대리포 일 캐로 오십이 레벨까지 올려보겠습니다. 도그몬의 레벨이 오십이 레벨이니 고유한수 패티메라몬 존에서 사냥을 해볼게요. 패티메라몬 존에서 도그몬은 오십육 레벨까지 올렸는데요. 다음 사냥터인 미궁 삼 층에서 이어서 사냥하겠습니다. 미궁 삼 층에서 도그몬은 팔십이 레벨까지 올렸는데요. 다음 사냥터인 레인보우 브릿지에서 이어서 사냥해볼게요. 도그몬의 레벨은 레버보에서 백십 레벨까지 올렸는데요. 일단 초월화해줬고 바로 이어서 대리포 동부에서 백사십 레벨까지 사냥하겠습니다. 도그몬도 한 시간 정도 사냥을 하니 백사십 레벨을 달성했네요. 도그몬도 수집 효과 네 개를 받게 되어서 도그몬 유니온 육성은 마무리되었습니다. 도그몬 다음엔 도베르몬을 육성해볼 건데요. 우선 스파이럴 일 캐로 사십육 레벨까지 올려보겠습니다. 도베르몬의 레벨이 사십육 레벨이 되었으니 고유한수 패티메라몬을 사냥하면서 바로 육성해볼게요.
고연수 패티미라몬 존에서 도베르몬을 오십육 레벨까지 올렸는데요. 다음 사냥터인 미군 삼 층에서 사냥하는 것으로 복귀 백삼십구 일차는 마무리하겠습니다. 복귀 백사십 일차의 시작은 사마일케를 하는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사마일케 다음엔 이벤트 시드라몬 던전에서 시드라몬을 잡았고요. 시드라몬 다음엔 소환소에서 이벤트 워그진과 메타진을 잡았습니다. 워그진 메타진 다음엔 카오스몬 일 캐를 위해 관철의 문을 잡았고요. 카오스몬 일 캐가 끝난 뒤에는 드디어 오늘부로 생긴 경험치 던전인 요코하마 비밀공원을 돌아볼 겁니다. 유니온 육성용으로 나온 던전인데 이벤트나 출석 재료를 주는 게 아니라면 일주일에 한 번 받을 수 있고 티켓도 일주일 기간 제더라고요. 원래 현재 시점으로 보면 두 달 전에 나온 거지만 지금 생각해도 엄청 뜬금없이 나와서 놀랐던 기억이 있네요. 이 던전으로 유니온 육성의 허들이 많이 낮아졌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키워본 볼구몬은 요코하마 비밀공원이라는 통칭 통조림 던전에서 금방 백사십 레벨을 찍었는데요. 오늘은 경험치 일 렙부터 해본 거지만 저는 주로 렙오버에서 백십 레벨을 찍고 오는 편입니다. 근데 팔십일 레벨부터 와도 통조림 던전 마지막 몹인 마쿠라몬을 잡으면서 백사십 레벨 찍을 수 있어서 그때부터 오시는 분도 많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체감상 백십 레벨을 찍고 통조림 던전에 오는 게 더 많은 디지몬을 키울 수 있었던 것 같지만 솔직히 큰 차이는 없는 것 같기도 하네요. 어쨌든 시간이 남았으니 다른 디지몬들도 육성해보겠습니다. 볼구몬에 이어서 도베르몬도 백사십 레벨을 찍었는데요. 바로 다음 디지몬을 육성하겠습니다. 그렇게 돌가몬 계열 라프타드라몬까지 사냥하다가 던전 시간 제한이 끝났는데요. 던전 보스를 잡으면 호메오 열매와 레어몬, 중고 초월칩 등 많은 걸 주더라고요. 근데 가끔 아무것도 안 주기도 하고 한 개만 주기도 하고 보상이 다르더라고요. 마지막으로 키우던 돌가몬 계열 라프타는 아쉽게도 백삼십오 레벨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통조림 던전이 끝난 뒤에는 볼구몬 초월을 했고요. 볼구몬 다음엔 도베르몬도 초월을 했습니다. 도베르몬은 이제 수주 효과 네 개를 받게 되어서 도베르몬 유니온 육성은 마무리되었고요. 도베르몬 유니온을 끝내게 되면서 추가로 나만 강아지 없어 유니온 수주 효과도 전부 받게 되어 추가로 유니온 효과를 받게 되었습니다. 볼구몬도 수주 효과를 전부 받게 되면서 볼구몬 유니온 육성도 끝났네요. 육성도 어느 정도 했으니 닥방에서 위탁도 확인했는데요. 비싼 게 많이 팔려서 기분이 좋네요. 위탁은 새롭게 아이템 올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위탁 다음에 이벤트 말벌몬을 잡았고요. 말벌몬 다음엔 이벤트 페탈드라몬을 잡았습니다. 페탈드라몬 다음엔 소환소에서 이벤트 말벌몬을 잡았네요. 오늘 새로 나온 이벤트 실인 새싹이 실도 제작해서 등록해줬습니다. 일일 티 드로우도 잊지 않고 뽑아줬네요. 하루 백 엠씩 두 번을 해줘서 진화템 뽑고 나중에 융합하면 코드크라곤 같은 진화템을 얻는 게 가능해서 매일 해주는 게 좋습니다. 드로우 다음엔 아까 아쉽게 백삼십오 레벨에서 마무리되었던 돌가몬 계열 라프타를 대리프 동무에서 업을 해주겠습니다.
십오 분 정도 사냥하자 돌가몬 계열 라프타도 백사십 레벨을 달성했네요. 돌가몬 계열도 수집효과 네 개를 받아서 돌가몬 유니온 육성은 이제 끝났네요. 돌가몬 다음엔 이제 흑구몬을 데리프 동부에서 이어서 사냥하면서 백사십 레벨까지 올려보겠습니다. 평소에는 한 시간 정도 걸려서 백사십 레벨을 달성했는데 이번에는 사십 분 정도 만에 백사십 레벨을 찍었네요. 흑구몬이 백사십 레벨이 되었으니 초월도 해줬고요. 초월까지 해서 수집효과 네 개를 받게 되면서 흑구몬 유니온 육성은 이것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흑구몬 유니온 육성이 끝났으니 이제 흑파피몬도 유니온 육성을 바로 이어서 하겠습니다. 레벨이 칠십일이니 미군 삼 층에서 사냥 시작할게요. 미군 삼 층에서 흑파피몬은 팔십이 레벨까지 올렸는데요. 다음 사냥터인 레인보우 브릿지에서 이어서 사냥하겠습니다. 레버브에서 흑파피몬의 레벨은 백십 레벨까지 올렸습니다. 우선 백사십 레벨까지 데리프 동부에서 사냥하기 전에 초월을 해줬고요. 이제 초월을 했으니 바로 동부로 가서 사냥 이어가겠습니다. 그렇게 삼십 분 정도 사냥하니 파피몬 흑도 백사십 레벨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파피몬도 정말 빠르게 백사십 레벨을 달성했네요. 그렇게 파피몬 흑도 수집효과 네 개를 받게 되어서 파피몬 흑 유니온 육성도 끝났네요. 파피몬 흑 유니온 육성도 끝났으니 이제 다음 유니온 육성은 브리치몬으로 정했습니다. 일단 경험치 사파이어로 레벨을 올려볼게요. 경험치 사파이어로 브리치몬은 구십 레벨이 되었는데요. 일단 데리프 동부로 가기 전에 레버브에서 레벨을 올려보겠습니다. 레버브에서 브리치몬은 백십 레벨을 달성했습니다. 백십 레벨을 달성하고 브리치몬 초월도 바로 해줬네요. 브리치몬 초월 다음엔 슈페로 카영레 던전을 돌았고요. 오늘 카영레 던전 보상은 운이 좋게도 백어칩이 네 개나 떠버렸네요. 오늘 카영레 보상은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근데 아직 티켓이 남아서 카영레 던전을 다시 파티를 들어가서 돌게 되었고요. 이번에 카영레 보상은 그래도 평타는 쳤습니다. 백어칩 한 개가 나와줬네요. 그래도 아직 카영레 티켓이 남아서 카영레 파티를 다시 들어가서 카영레 던전 돌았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이번 카영레 던전 보상에서 백어칩 안 나왔네요. 아쉽긴 하지만 먼저 돌았던 카영레 던전 보상이 잘 나왔으니 그래도 나쁘지 않네요. 카영레 던전 다음엔 로얄베이스 어려움을 돌면서 복귀 백사십 일차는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복귀 백사십일 일차의 시작은 페테드라몬을 잡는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페테드라몬 다음엔 이벤트 말벌몬을 잡았고요. 소환서에서도 이벤트 말벌몬을 잡았습니다. 말벌몬 다음엔 일 일 티 드로우로 진화템을 뽑았고요. 드로우 다음엔 사마일케도 진행했습니다. 사마일케 다음엔 카오스몬 일 케를 위해 반초레몬을 잡았습니다. 카오스몬 일 케 다음엔 답번호로 다시 돌아와서 위탁을 확인했습니다. 그래도 절반 이상 팔려서 다행이네요. 위탁은 새롭게 아이템 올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위탁 다음엔 아주 예전에 만들었던 크크 고글에 이어서 공공 고글 레벨을 올려보려고 하는데요. 돈이 꽤 많이 들지만 장비들 강화도 끝냈으니 이제야 공공 고글을 손대보네요. 제발 실패를 많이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이백육십 티 정도를 사용했는데도 팔 레벨에서 공공 고글 업그레이드가 끝났네요. 중간에 실패를 많이 해서 이 정도밖에 못했지만 그래도 십 레벨까지 이 렙밖에 안 남았으니 다음에 꼭 십 레벨을 만들어 봐야겠네요. 공공 고글도 일단 올렸으니 아까 백십 레벨을 찍었던 브리치몬으로 대리포 동부 사냥을 하겠습니다. 브리치몬 또한 한 시간 정도 사냥을 하니 백사십 레벨을 찍었네요. 그렇게 브리치몬도 수지효과 네 개를 받게 되었고 브리치몬 유니온 육성도 이렇게 끝나게 되었네요. 브리치몬 다음에 가마몬을 키워볼 건데요. 예전에 키워둔 게 있어서 가마몬은 바로 대리포 동부 사냥을 하겠습니다. 가마몬도 한 시간 정도 사냥을 하니 백사십 레벨을 찍었네요. 백사십 레벨을 찍은 가마몬도 수지효과 네 개를 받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가마몬 유니온 육성도 마무리되었네요. 가마몬 다음엔 드라큐몬을 키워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대리포 일 캐로 오십이 레벨까지 바로 올려보겠습니다. 드라큐몬의 레벨이 오십이 레벨이니 고유한수 패티메라몬 존으로 이동했는데요. 이곳에서 사냥해서 렙업을 하겠습니다. 패티메라몬에서는 오십육 레벨까지 올렸는데요. 다음 사냥터인 미군 삼 층에서 이어서 사냥하겠습니다. 미군 삼 층에서 드라큐몬의 레벨은 팔십이가 되었는데요. 다음 사냥터인 레인보우 브릿지에서 이어서 사냥하겠습니다. 렙업에서 레벨 백십까지 업을 한 뒤에 바로 대리포 동부로 왔는데요. 백사십 레벨까지 사냥 이어가겠습니다. 백사십 레벨을 찍기까지 드라큐몬은 한 시간 이십 분이 걸렸는데요. 다른 디지몬들보단 좀 더 걸렸네요. 유니온 육성을 열심히 하고 답본으로 다시 돌아왔는데요. 팔찌도 팔렸고 안 팔리던 칩도 팔렸네요. 위탁 다음엔 백사십 레벨을 찍은 드라큐몬을 초월도 했습니다. 초월도 하니 수지효과 네 개를 받게 되어서 드라큐몬 유니온 육성도 이것으로 마무리가 되었네요. 드라큐몬 다음엔 스타몬자로 바로 키워보려고 하는데요. 이 녀석도 백십 레벨을 예전에 찍어놔서 바로 대리포 동부부터 사냥을 하겠습니다. 스타몬저도 사냥을 시작한 지 한 시간 정도 지나서 백사십 레벨을 찍게 되었네요. 이 녀석도 수지효과 네 개를 받게 되어서 스타몬저 유니온 육성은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한참 유니온 육성 열심히 했으니 순좀 돌릴 겸 스사던도 왔습니다. 유니온을 위한 자금도 마련할 겸 순도 돌릴 겸 아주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스사던을 돌고 난 뒤에는 먹은 버프가 아까워서 하레나를 한번 돌아봤고요. 하레나를 돌고 보니까 또 스사던 파티가 보여서 스사던을 다시 돌아봤습니다. 이것으로 복귀 백사십일 일차는 마무리되었네요. 복귀 백사십일 일차의 시작은 이벤트 페타드라몬을 잡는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페타드라몬 다음에 이벤트 말벌몬을 잡았고요. 말벌몬 다음엔 삼화 일 퀘도 진행했습니다. 삼화 일 퀘 다음엔 소환서에서 이벤트 말벌몬도 잡았네요. 말벌몬 다음엔 다시 공공고글 업그레이드를 도전했습니다. 다행히도 백이십 티 정도 전자산 사용해서 목표했던 공공고글 십 렙을 달성했네요. 저는 어드벤처 고글은 십 렙 주차를 당분간 하려고 하는데요. 십일 렙부터는 돈이 너무 심하게 들어갈 듯해서 다른 spec up 요소를 먼저 투자하고 나중에 정말 할 것이 없을 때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도 나름 빠르게 공공고글 십 렙 주차를 성공한 게 너무 기분 좋네요. 공공고글 다음엔 일 위 드로우를 했고요. 드로우 다음에 위탁도 확인했는데 안 팔리던 칩이 또 팔렸네요. 다른 건 팔린 게 딱히 없지만 이것만으로도 만족합니다. 위탁은 새롭게 아이템 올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위탁 다음엔 카오스몬 이 킬을 위해 반초레몬을 잡았고요. 카오스몬 일 킬까지 끝낸 다음엔 오늘도 역시 유니온 육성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번에 백십 레벨을 찍어두었던 소울몬 계열 피코데블몬으로 대리포 동부에서 사냥을 시작하겠습니다. 동부에서 한 시간 정도 사냥을 하니 소울몬 계열 피코데블몬의 레벨도 백사십 레벨을 찍었네요. 소울몬 계열 피코데블몬도 수지효과 네 개를 받으면서 소울몬 유니온 육성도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음 유니온 육성은 메카노몬 계열 토니몬인데요. 이 녀석도 예전 백십 레벨을 찍어서 바로 대리포 동부 사냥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사십 분 정도 열심히 사냥을 하니 메카노몬 계열 토니몬의 레벨이 백사십 레벨이 되었네요. 메카노몬 계열 토니몬의 수지효과도 네 개를 받게 되면서 메카노몬 유니온 육성도 마무리되었습니다. 메카노몬 다음에 우드몬 유니온 육성을 해볼 건데요. 이 녀석 또한 백십 레벨을 찍어 넣어서 바로 대리포 동부 사냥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드몬도 한 시간 사냥을 하니 백사십 레벨을 찍었네요. 우드몬도 수지효과 네 개를 받게 되었으니 우드몬 유니온 육성도 마무리되었습니다. 우드몬 다음엔 베타몬을 육성할 건데요. 이 녀석 또한 백십 레벨을 찍어 놓은 녀석이라 바로 대리포 동부에서 사냥을 시작하겠습니다. 베타몬은 오십 분 정도를 사냥하니 백사십 레벨을 달성했네요. 수지 효과를 네 개 받게 되어서 베타몬의 유니온 육성도 마무리되었습니다. 베타몬의 육성으로 스타라는 유니온 효과도 수지 효과를 전부 받게 되었고요. 사천원 디지몬들이 유니온 수지 효과를 전부 받게 되면서 암흑의 사념체 유니온 또한 수지 효과를 전부 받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유니온 수지 효과를 하나씩 하나씩 받게 되다 보니 유니온의 등급도 드디어 올라가게 되었는데요. 브론즈에서 이번엔 실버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다음 유니온 등급은 골드인데요. 골드부터는 칭호의 경험치 추가 옵션도 붙게 되어서 최대한 빠르게 골드를 가고 싶네요. 리키셋을 만들어서 실버까지 빠르게 올라가게 되었으니 골드까지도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복귀 백사십이 일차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